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, 양가이입니다. 오늘은 제가 초보 대리운전 기사로서 어, 대리운전을 수행할 때 소확행 아이템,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을 주는 아이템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손목 스트랩입니다. 손목 스트랩. 이건 뭐 이렇게 손목에 차는 휴대폰 거치대죠. 저 같은 경우에는 대리운전을 하면서 이 손목 스트랩이 그냥 best one, best one 소확행 아이템이거든요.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삼백육십 도 회전이 돼요. 휴대폰을, 휴대폰을 그냥 이렇게 끼워서 고무로 돼 있어서 끼우기도 엄청 쉽습니다. 보시면 고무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끼우기도 엄청 쉬운데, 어, 그래도, 어, 잘 끼워야 되겠죠? 이거를, 어, 떼서 분리를 해서 끼워도 되지만 저는 굳이 이걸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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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끼우죠. 예, 아주 그냥 네, 삽질을 한다고 하죠. 네, 이렇게 딱 끼우면 이런 식으로. 이게 왜 편하냐, 콜을, 콜을 잡고 이제 고객을 모셔다 드리기 위해서 운전을 해야 되잖아요. 운전을 할 때 내비를 이제 보면서 운전을 해야 되잖아요. 그때 이 손목 스트랩이 정말 편합니다. 네. 이 상태에서 그 내비게이션을 세팅을 해 놓고 운전대를 딱 잡으면 보시다시피, 보시다시피 그냥 바로 핸들 위에 손, 그리고 제 시선에 내비가 바로 보이는 거예요. 네. 이렇게 운전을 하면서 내비를 보면서 편하게 운전을 할 수가 있는 거죠. 네. 이게 삼백육십 도로 돌아가기 때문에 그냥 제 시선에서 가장 편하게 딱 세팅을 해놓고 내비를 실행을 시키면 정말 편하게 내비를 보면서 운전을 할 수가 있어요. 제가 처음에 이 손목 스트랩을 구매를 하기 전에는 어떤 식으로 운행을 했냐면 이런 식으로 운행을 했거든요. 한 손으로 운전하고 한 손으로 내비를 슬금슬금 보면서, 고객차에 뭐 휴대폰 거치대가 있거나 뭐 그러면 상관없는데 휴대폰 거치대를 사용해도 될까요? 라고 물어보는 것도 웃기고, 그래서 저는, 어, 이 손목 스트랩을 가장 best one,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을 주는 대리운전 기사 아이템으로 저는 추천을 해드립니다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 이만 원? 만 얼마 줬나? 이만 원 줬나? 워낙 종류가 많고 가격대도 다양하기 때문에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인터넷에 휴대폰 손목 거치대라고 검색을 하셔가지고 적당한 걸로 구매를 해서 활용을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런데 but, but 이 제품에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. 이 손목 스트랩의 치명적인 단점이 뭐냐면 이 손목에 대이는 이 부분이, 이 부분이 플라스틱이에요. 플라스틱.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여기 딱 대었을 때, 어, 관절 부위, 이쪽 관절 부위가 엄청 아파요. 제가, 저도 지금 여기에 지금 염좌가 와가지고 파스를 계속 뿌리고 있거든요. 편하긴 한데, 어, 손목 관절에 안 좋습니다. 그게 치명적인 단점입니다. 손목이 아프다. 장점, 손목 스트랩의 장점, 편하다. 운행할 때 편하다. 단점, 손목이 아프다. 네, 그렇습니다. 하지만 저는 계속해서 이 제품을 유용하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다음으로 두 번째로 추천드릴 아이템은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을 주는 대리운전기사의 두 번째 소확행 아이템은 바로 이 무선 이어폰입니다. 저는, 저는 아이나인 팟 프로를 구매를 했거든요. 이 이만 원, 이만 원 정도 준 것 같아요. 예, 저는 돈이 없어가지고 뭐 아이팟이나 뭐 버즈나 삼성 버즈나 이런 걸 구매를 못하고 아이나인 팟 프로, 짭프로라고 하나요? 이걸 구매를 했습니다. 얘는 뭐 말씀 안 해도 아시다시피 전화 고객, 고객 전화를 하거나 그럴 때 뭐 귀에 갖다 대거나 스피커폰으로 하거나 뭐 이러면 불편하잖아요. 무선 이어폰은 무조건 있으면 편한 거죠. 돈이 있으시면 비싼 거 사고 좋은 거 사시면 되고, 저처럼 돈이 없으면 그냥 이만 원짜리 싼마이 아무거나 사시면 됩니다. 되게 편해요. 그런데 이 제품도 아무래도 싼마이다 보니까, 제가 구매한 건 짜프로를 구매했다 보니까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. 그게 뭐냐? 이어폰을 양쪽 귀에 동시에 꽂았을 때 싱크가 안 맞아요. 잘. 싱크가 잘 안 맞아가지고 엄청 귀가 어지럽습니다. 그런데 다행히 저 같은 경우에는 양쪽에 이어폰을, 양쪽 다 이어폰을 차는 걸 좋아하지 않아요. 저는 한쪽 귀만 착용을 하거든요. 항상 한쪽 귀만 착용을 하고, 어, 이용을 하다가 배터리가 다 되면 다시 반대쪽으로 갈아 끼고, 저는 이렇게 사용을 하기 때문에, 어, 저는 지금까지 이거 구매해서 와, 싸게 잘 사서 활용 잘한다 라고 하고 있는 그런 베스트 소확행 아이템 두 번째 제품은 바로 무선 이어폰이었습니다. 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